해도 알아요, <laughs> 강해진 걸? 사고 나서? 대단한데?
그 나, 나오자마자 맞네.
캐릭터와 동, 어!
아이고, 덕들도 강해졌나 본데요?
어?
맞는 법이 강해진 것 같은 느낌도.
써졌... 아니?
왜요?
올 버튼을 눌렀더니 빛나면서 날아가긴 했는데 저 흰 게이지가 사라지진 않았어.
아! 나를 후려치다니! 이리 와.
이거
어디 갔어? 다, 다 잡았나?
아, 아이템 먹어버렸다. 어, 자판기.
오, 자, 마, 미사코.
드디어
미자코.
<laughs> 미사코.
<laughs> 음, 어?
어?
어, 아, 먹, 먹자마자 바로
아!
<laughs> 먹자마자
뱉어버리, 바로 뱉으시는데요?
으악! 어, 나 자꾸, 뭐야, 뭐야, 뭐. 나 계속 떨어져. 나 계속 떨어져.
어, 어, 잠깐, 잠깐. 이쪽, 이쪽으로, 이쪽, 이쪽으로, 이쪽으로.
어떻게 된 거야?
아이, 참.
참
아니, 이런 식으로 나를.
소, 손이 마,
이, 이런 이런 앙증맞은 실수를
아.
손이 많이 가시네.
만들어내다니 참 재미 재미있는 게임이네요.
맞을 실수 아니고요? <laughs> 앙증이 빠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